드래곤 스파인을 보면 여러 경작기들이 보이는데 이것들은 단 하나의 목적을 위해 설산까지 오게 되었다. 설산에 뜬금없이 파묻혀서 대화까지 걸 수 있는 경작기들 찾아보면 아홉 개나 있으며 이상한 암호 같은 걸 한 번 내뱉고 대화는 끝나버린다. 그래서 암호 같은 것을 다 모아서 경작기 이름의 일련 번호를 순서대로 배치하여 삼진법을 사용하는 숫자를 얻고 이걸 십진법으로 변환해서 카이사르 암호를 써서 해석하게 되면 국가를 위해 우리는 하늘의 힘을 포기할 수 없지만 우리는 실패했습니다 라고 나온다. 경작기는 켈리아가 만든 물건이기에 이 의미는 켈리아가 경작기를 통해 하늘의 힘이 담긴 한천의 못을 가져가려 했지만 실패했다는 뜻이 된다. 층암구연에도 한천의 못이 있고 경작기 종류 중 하나인 유적뱀이 거길 맴돌고 있었는데 유적뱀은 땅 파는 용도라고 설명이 있으며 그 통로로 대군이 오갈 수 있다는 언급도 있는데 이왕 한천의 못이 있는 층암구연에도 땅을 팠으니 이것도 가져가려 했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도 해본다.